자, 이번엔 색깔이 바뀌었네요. 슈퍼조선님께서 빨간색입니다. <clears throat> 자, ESL 2024년 ESL 3, 4위전의 네 번째 경기입니다. 맵은 함성이 그치지 않는 바다입니다. 바이언즈님 대 슈퍼조선님의 경기고요. 자, 먼저 보여주는 진영은 슈퍼조선님 9시에 빨간색 조선입니다. 빨간색 조선, 그리고 3시에 파란색 일본 바이언즈님입니다. 현재 스코어 2대1이고요. 자, 여기서 만약에 바이언즈님이 이기게 된다면 5경기까지 가게 되고, 슈퍼조선님이 이기게 된다면 3대1로 슈퍼조선님이 3위가 됩니다. 자, 두 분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6강에서 붙으셨는데 6강에서는 바이언즈님이 슈퍼조선님을 이기고 4강으로 올라왔었어요. 네, 슈퍼조선님께서는 패자부활전으로 다시 4강에 가셨다가 패배하시고 3, 4위전으로 오시게 됐습니다. 자, 본영 짓고 시장 무난한 출발입니다. 네, 그리고 3분영 가고 있는 슈퍼조선님. 비정규님에게 이 맵에서 당했거든요. 빠른 드랍에. 그리고 바이언즈님도 그걸 봤고요. 그래서 과연 혹시 어떤 빌드를 준비해 오셨을까 궁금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대회 중에서 가장 변수가 많았던 맵입니다. <clears throat> 자, 선맵이기 때문에 두 분 다 안전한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3분형까지 올려주고 있는 슈퍼조선님. <clears throat> 자, 시장을 하나 더 올리네요. 시장이 이쪽에 올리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clears throat> 자, 2본 2시장. 이런 빌드는 이제 일반적인 게임에서는 나오기가 힘든 <laughs> 말이 꼬이네요. 일반적인 게임에서 나오기 힘든 빌드죠. 네, 사실상 선맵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빌드입니다. 역시 이 시장 먼저, 이 방앗간 먼저 올리고 있는 슈조님. 자, 어떤 빌드를 또 보여주실지. 네, 이 맵이 가장 재밌었던 이유는 선맵이기 때문에 나오는, 거기에서 이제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특이한 빌드들이 많았는데 좀 재밌는 게 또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시청자 수가 폭발합니다. 30명, 아까 39명까지 봤습니다. 자, 슈퍼조선님 같은 경우는 전통의 강호이고, 바이언즈님 같은 경우는 이 돌풍을 일으키면서 다크호스였습니다. 자, 요즘 실력이 가장 많이 올라가고 있고 또 게임량도 많으시고.
자, 대장간을 올려줍니다. 다음이 조선소일까요? 비행체일까요? 자, 이제 훈련소 올라가고 있는 조선입니다. 자, 일단 바다로 가는 거 보니까 당연히 조선소 같아요. 바이언즈님 같은 경우는 이 맵에서 계속 빠른 조선소로 가서 초반에 이제 조선의 조선소를 압박해주는 그런 빌드를 많이 썼었는데 요번에도 그렇게 될지. 자, 조선소 2개 그리고 와키자카. <clears throat> 자, 일단은 해상봉쇄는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조선 같은 경우는 워낙 그 사거리가 긴 유닛들이 많아서 해상봉쇄가 한계가 있어요. 예컨대 뭐 여기 있는 한 요 정도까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요 정도까지, 아래도 요 정도까지. 나머지는 거의 다 사거리가 낮기 때문에 쉽지 않고, 자, 훈련도감을 2개나 올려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빠르게 이순신, 그리고 기공신포, 그리고 불화살 개발까지 한 번에 하겠다는 의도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조선소가 3개까지 올라가고 안택선이 찍혀 있습니다. 안택선에는 와키자카를 태울 것 같고요. 그리고 아마 아실 거예요. 게임을 계속 하시다 보니까 이 지상 병력이 너무 없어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순식간에 조선의 많은 병력이 상륙하게 된다면 그걸 상륙 자체를 허용하는 순간 본진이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된다. 자, 절까지 올리고요. 아마도 비정기님과의 게임에서 나왔던 빌드와 비슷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빌드가 다듬어져 있는 느낌이 좀 드네요. 자, 4분 45초 이순신, 유성룡, 그리고 허준까지 나오고 있네요. 자, 제철장. 자, 안택선 등장. 자, 조선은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고요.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와키자카 하나를 태워서 무려 공격력이 120입니다. 여기서 이거 달 것 같은데요. 자, 이순신, 유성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재밌는 장면 하나 기대한다면, 허준이랑 마주쳤어요. 재밌는 장면 하나 기대한다면 이 유성룡이 현혹술을 쓸 수 있거든요. 그런데 요 안택선을 확장 현혹술로 현혹을 했을 때 만약에 이 안에 유닛이 타고 있다면 그 유닛은 영원히 납치할 수 있습니다. <laughs> 물론 안택선은 이 소유권이 뺏겨요. 근데 이 안에 있는 탑승하고 있는 영웅은 소유권이 그대로예요. 바꿔 말하면 그 영웅을 영원히 못 쓰는 거예요. 치료도 불가능합니다.
예컨대 주작을 타고 있다. 주작을 타고 있는데 영웅이 타고 있어요. 여여문이. 근데 그 주작을 뺏어요. 그러면 그 <laughs> 주작에 타고 있는 여여문은 납치된 겁니다. 그래서 뭐 죽이지도 못하고, 죽이면 다시 뽑으면 되는데 영원히 납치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조심해야 됩니다. 자, 기공심포와 현혹술이 같이 연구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뭐 안택선이 할 게 없죠. 이 조선소를 좀 지어놨어야 좀 공격을 해서 요격을 할 텐데, 지금 조선이 노리고 있는 거는 확실해 보입니다. 기공심포, 현혹술, 그리고 치료력 향상, 번개술. 네, 확실합니다. 자, 배를 많이 뽑고 있습니다. 조총병까지. 자, 조총병을 안택선에 좀 태우려고 하나요? 자, 이 기공심포도 이 사거리가 꽤 깁니다. 이순신 사거리가 6인데 6이면은 한 여기서 여기 닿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도까지는 안 닿겠지만 이 바다는 많이 닿는다. 자, 이거 안택선 1.4 하면 금방 잡습니다. 영웅. 공격력이 120이에요. 그 말 취소. <laughs> 네, 기공심포가 안 돼 있을 때. <clears throat> 자, 아래쪽에도 있는데 오히려 하나를 합쳐가지고 이 영웅 잡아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 안택선을 뽑아놓은 것을 운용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확장현 옥술 연구, 불화살 개발까지 거의 연구란 연구는 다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수송기까지, 모은 돈으로 대장군포까지. 좋습니다. 그리고 조선소. 이 생각보다 안택선을 많이 뽑은 것에 효과를 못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과연 와키자카가 납치당할 수 있을 것인가? 자, 확장현 옥술? 60%인데 근데? 자, 영웅놀이 빌드. 자, <laughs> 조총병 현혹당했어요. 자, 요거 지금 이 와키자카 탄 거 이거 현혹하면 바로 뺏어. 고니시? 자, 이 영웅들을 일기토가 펼쳐주고 있는 섬입니다. 자, 이순신 잡을 수 있겠는데 이거? 치료했어요. 자, 요거 뺐으면 되는데, 요거 뺐으면 와키자카 납치 가능입니다. 자, 확장현혹술이 완료됐거든요? 자, 배가 워낙 많아가지고 지금 1.4로 하고 있어요. 자, 안택선. <laughs> 자, 현혹술. 니 안택선 쩔더라. 자, 사명대사 거의 죽기 직전인데 요거 잡아야죠. 아니, 이거 잡아야지. 얘 현혹하지. 자, 니 안택선 쩔더라 신공. 야, 일단은 조선영국은 갇혔습니다. 여기 태우지는 못하겠네요.
아, 와키자카 탄 거를 현혹해서 납치를 했었어야 되는데. 자, 현혹술 전법으로, 아, 진짜 싱크빅 돋습니다. 자, 와키자카 사망. <laughs> 약간 좀 바이언즈님 당황했을 것 같아요. 참. 아, 이게 아닌데. <clears throat> 자, 배신자 안택선. 자, 이걸 또 <laughs> 태워서, 거북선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또 뺏겼어. 야, 이거 영웅놀이에 지금, 아, 이거는 키보드 박살인데? <laughs> 자, 그래도 일본 병력이 많고 안택선까지 있어서. 네. 자, 믿을 건 동의보감인데. 자, 컨트롤로 일단 위기를 넘깁니다. 야, 이거 너무 얄밉잖아. <laughs> 야, 이것도 가서 현혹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체력이? 예, 현혹술 사기다. 거기다가 <laughs> 마속업까지 해서, 야, 이거, 아, 얄미워. <laughs> 다행인 건 아직 아이템은 없어요. 자, 중앙에 망루가 박히기 시작하면 이건 진짜로 어렵습니다. 차라리 닌자가 조총병이 아니라 닌자였다면 가가지고 금방 잡아낼 수 있었을 텐데, 이 애매한 조총병을 뽑으셔가지고, 아, 이거 참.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조총병을 엄청 태웠어요. <clears throat> 이걸 보고 느꼈습니다. 배의 사거리가 좀 더 길어야 한다. <laughs> 자, 일단은 아래쪽으로 쓱 가서 <clears throat> 자, 조선인 지금 준비가 착착 되어가고 있어요. 자, 일본도 여기서 뭔가 체제 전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와서 공중으로 넘어가긴 좀 어려울 것 같고, 일단은 대규모 병력을 한번 상륙하던가 아니면은, 일단은 멀티를 확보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중앙으로 상륙을 합니다. 자, 조총병은 1.4를 하는데 일단 이순신 잡나요? 아, 또 태웠어요. 자, 조총병 다 현혹당했고요 지금.
자, 이 배신자들 이거. 자, 유성룡의 마력이 180이기 때문에 레벨 2라서 216입니다. 그래서 마력이 많아요. 또 현혹? <laughs> 자, 이거 참 현혹술에 이렇게 이것도 현혹당했네. 자, 조선의 현혹술 전법. <laughs> 자, 지지가 나왔습니다. 아, 현혹술로 이기시네. <laughs> 자, 거북선까지 나왔었는데.